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요일 읽어드릴 종목은 일진다이아입니다. 일진다이아 주간수급 보겠습니다. 개인 샀고 외국인 팔았고 기관도 팔았다. 근데 이제 어저께 이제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양매수 들어왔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요거는 추천주는 아니고요. 그냥 매매 관점으로 한번 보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종목이거든요. 그럼 이제 일봉 차트 가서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추세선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물론 요 위에 하나 더 긋게 되더라도 <coughs> 위에가 이제 저항대가 좀 있거든요. 저항대가 추세선 하나 위로 이제 더 긋게 되면은 여기서 긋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항대 맞고 오늘 약간 밀렸기 때문에 요 21선만 돌파하면 괜찮은 종목 같거든요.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요 이제 분봉 차트 가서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지막 추선이 이렇게 나오는데 100개 다가 다시 밀린 거잖아요. 요거 뚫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만 실으면 이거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N자형 목표치를 그리게 되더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N자형 목표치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 전고점 조금 넘는 지점 정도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전에 이제 전고점, 전고점, 전고점 이렇게 있으니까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제가 이럴 경우에는 이제 이 전고점 넘은 다음에 매수 관점으로 봐라 이러는데, 여기는 이제 반등폭만 먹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이제 매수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요거 매수 관점은 지금 현재가에서, 현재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관점까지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얼마냐? 30,700원에서 한 30,400원. 그 다음에 여기 손절 라인은 요 정도 라인 말씀드릴게요. 전저점 29,900원. 거기 이탈하면 손절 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구간에서 먹고, 그 다음에 인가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로 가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저항대 구간이 바로 전고점도 있겠지만 31,650원대하고 요 구간대만 뚫으면 되거든요. 31,600원에서 31,900원 구간대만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거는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N자형으로. 이런 N자형으로. 근데 이런 N자형으로 지금 단번에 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올라갔다가 여기를 일단 뚫고 올라갔다가 그냥 올라갔다 눌렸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마 목표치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고점 이제 분봉상으로 일단 31,600원에서 31,900원 먹는 퍼센테이지 작잖아요. 만약에 저기서 매수를 했다 그래도 이제 손절 폭보다는 먹는 폭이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이제 말씀드려 봤고요. 여기서 이제 추세선을 하나 더 추가를 한다면 인 거거든요. 인 거 지금 맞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요거 한 번 더 돌파 나오면 충분히 거래량만 실리면, 지금 거래량이 조금 말랐다는 게 좀 아쉬운데 거래량만 조금 실리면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관심 가져라. 관심 갖고 한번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읽어드리는 종목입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